자, 오늘은 브롤스타즈 우리 하이스트 맵이 새로 생겼지. 이거 대회 우승 대회 참가 맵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름 바꿉니다. 이름 어떤 걸 바꿀지 잘 기대해주세요. 와, 이름 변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렇게 되구나. 제가 생각해본 게 가장 편한 게 이거긴 해요. 이건 아니고 결정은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
Nope.
이게 뭔 소리지? 아, 이름 2차장 그러니까 이거 바꿨구나. 재검사네요, 재검사. 오케이. 오, 여기 있네요. 오, 대리. 헐, 저 요거. 아, 이거 스파이크 뭔데, 스파이크 뭔데, 스파이크 뭔데? 이거 여긴 또 뭐야, 여기? 여기 왜 이거 풀떼기가 많아. 빨리 빨리 폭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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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딜. 그치, 오케이! 가지 좋아요. 와우. 와, 이거 맵도 왜 이래? 알았어.
아, 잠깐만, 이거. 근데, 야, 한 대도 뭐, 이거 뭔데, 뭔데? 잠깐만, 야, 이거는. 야, 잠깐만, 이거는 기회야. 아, 기회 아니야. 이건 기회 아니야. 이건 기회가 아니야. 이건 기회가 아니야. 트럭보다 타는 게 이거 맞는 것 같고. 오. 아, 데미지 안 좋네, 이거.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간다. 이거? 아, 아직 누가 있긴지 몰라요. 때려. 끝. 와, 아닌 것 같아. 지금 두 판 있는데. 다음 맵. 점핑. 타다. 일단 점핑은 타고. 타고! 엠버다! 망했다! 왜 이래, 이거? 튀어! 도망가자. 아니, 뭐, 벌써 10%네? 뭐야, 뭐 했다고 10%야, 도대체? 이거 뭐 했니? 망했다. 와, 이거 3승 1패인가, 그러면? 이거는 괜찮네. 좋아요. 뾰롱. 자, 이렇게 오늘은 하이스트 1위 맵 후보 해봤습니다. 이제 곧 이것도 뜨긴 나오겠네요. 아니, 그래, 맞다, 맞다. 제가 그 하이스트 맵 하나 있어요, 그게. 하이스트 맵 하나 있거든요. 여기 요 맵. 아, 공개 나왔구나, 이제. 오, 조회 49% 이게. 저번에 전투기랑 조회가 똑같은데? 아, 잠깐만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끝.
One, two, three, come on!
Come on, come on.